나는 십 년 넘게 택시를 몰았다. 그 중에서도 야간 근무만 고집한 지는 꽤 오래됐다. 홀로 지내는 나로서는 사람 많고 교통체증 시달리는 낮 시간보다는 밤이 좋았다. 밤은 달랐다. 말없는 손님이 많고 도로는 비어있고 무엇보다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적었다. 뭐, 가끔 술 취한 진상들이 있긴 했지만 밤이라는 매력에 비하면 나에겐 큰 문제는 아니었다. 우리 야간 기사들끼리는 다 아는 유명한 말이 있다. 밤손님은 목적지가 아니라 사연을 싣고 탄다. 낭만적이지 않은가? 사연이라. 그날도 평소와 마찬가지로 늦은 저녁을 마친 후 야간 운행을 시작하였다. 새벽 두 시를 조금 넘긴 시각, 시내 외곽을 천천히 돌고 있었다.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길에 손님도 안 보이고 잠도 쏟아져 슬슬 오늘 운행을 접을까 고민하던 참이었다. 야간 근무는 체력이 생명이라 무리하면 다음 날까지 여파가 간다. 그때 호출 알림이 울렸다. 알람을 확인하던 난 왠지 모를 기시감을 느꼈다. 이상하게도 출발지는 찍혀 있었지만 목적지는 건물명 없이 주소만 입력돼 있었다. 숫자와 번지수뿐인 주소. 요즘은 다들 앱에 직접 입력하니 이상할 건 없었지만 묘하게 마음이 걸렸다. 출발지에 도착했을 때 손님은 이미 길가에 서 있었다. 검은 코트를 입은 남자였다. 나이는 서른 초반쯤. 체격은 평범했지만 유난히 마른 인상이었다. 무엇보다 얼굴색이 너무 창백했다. 술에 취한 것도 아니고 아픈 사람처럼 보이지도 않았다. 그냥 색이 없었다. 콜 하신 분 맞으시죠? 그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. 말은 하지 않았다. 조수석이 아닌 뒷좌석에 조용히 앉았다. 문을 닫는 소리조차 이상할 정도로 작았다. 마치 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은 것 같은 둔한 소리였다. 하지만 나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. 오히려 말 없는 손님을 태웠다는 생각에 안도감이 느껴졌다. 차를 출발시키고 몇 분쯤 지났을 때 나는 습관처럼 룸미러를 봤다. 그는 조용히 창밖만 보고 있었다. 고개를 살짝 숙인 채 한 방향으로 시선을 고정한 모습이었다. 눈을 깜빡이는지 도 조그만한 미동도 없이 창밖만 바라볼 뿐이었다. 나는 조심히 그 손님에게 물었다. 주소가 꽤 외곽이네요. 말을 걸었지만 손님은 반응이 없었다. 밤 손님들 중에는 말을 아끼는 사람들이 많다. 나도 굳이 말을 이어가지 않았다. 라디오를 켜두었는데 그날따라 잡음이 심했다. 채널을 바꿔도 마찬가지였다. 평소엔 이런 일이 없었다. 신호 문제라기엔 이상했다. 결국 라디오를 껐다. 그 순간 차 안이 너무 조용해졌다.
엔진 소리조차 멀게 느껴질 만큼. 다시 룸미러를 봤다. 손님의 고개가 아까보다 더 숙여져 있었다. 마치 턱이 가슴에 닿을 듯한 각도였다. 나는 걱정이 돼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. 손님, 괜찮으세요? 잠시 후 그가 입을 열었다. 곧 도착하죠. 목소리는 낮고 갈라져 있었다. 마치 오래 울다가 억지로 말을 꺼내는 사람처럼. 네, 거의 다 왔습니다. 그 뒤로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차는 거의 목적지 근처인 도심 외곽을 달리고 있었다. 가로등은 하나둘 사라졌고 주변은 논과 오래된 건물 몇 채뿐이었다. 내비게이션은 계속해서 목적지 인근입니다라는 말만 반복했다. 정확한 위치를 잡지 못하는 듯 했다. 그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. 도로명 검색은 되지 않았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지도에는 분명히 점 하나가 찍혀 있었다. 마치 거기 무언가는 존재한다는 듯이. 그때 손님이 말했다. 여기서 세워주세요. 아직 목적지까지는 조금 남아 있었다. 여기요? 주소는 조금 더. 여기입니다. 목소리는 단호했다. 나는 괜히 더 묻지 않고 브레이크를 밟았다. 차는 허름한 공터 앞에서 멈췄다. 가로등 하나 없는 곳. 무성한 풀, 부서진 철제 펜스. 사람의 흔적이 없는 버려진 공터 같은 장소였다. 그 순간 차 안으로 이상한 냄새가 들어왔다. 비에 젖은 흙 냄새, 그리고 오래된 피 냄새 같은 것. 손님은 아무 말 없이 문을 열고 내렸다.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어둠 속으로 몇 걸음 옮겼다. 손님, 요금이. 내 말이 끝내기도 전에 그의 모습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. 나는 급히 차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봤다. 하지만 그가 서 있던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다. 숨을 곳도 도망칠 곳도 없는 공터였다. 다시 차에 올라타 문을 잠갔다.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. 그때 미터기를 봤다. 요금이 영원으로 돌아가 있었다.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현관불도 켜지 못한 채 그대로 서 있었다. 택시에서 내렸는데도 몸 어딘가가 아직 뒷좌석에 남아있는 느낌이 들었다. 신발을 벗으려다 멈췄다. 이상하게도 발바닥에서 젖은 흙을 밟는 감촉이 느껴졌다. 분명 집 안인데. 불을 켜자마자 제일 먼저 본 건 거실 유리창에 비친 내 모습이었다. 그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다. 내 뒤에 누군가 앉아 있었다. 정확히 말하면 앉아있는 것처럼 보였다. 형체는 흐릿했고 고개는 깊게 숙여져 있었다. 택시 뒷좌석에서 봤던 자세 그대로. 나는 소리를 지르지 못했다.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다.
유리창엔 나 혼자였다. 그날 밤 나는 불을 켜놓은 채 소파에서 잠들었다. 잠결에 어디선가 미터기 소리가 들렸다. 딸깍. 눈을 떴을 때 거실 한가운데에 놓인 휴대폰 화면이 켜져 있었다. 목적지 입력 완료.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. 나는 택시 앱을 삭제한 지 이미 몇 년이 지났었다. 알림을 끄려는 순간 휴대폰이 혼자서 진동하기 시작했다. 화면이 바뀌었다. 목적지. 그곳. 주소가 아니었다. 단어 하나였다. 그때 집 안 어딘가에서 숨들이 마시는 소리가 들렸다. 내 뒤였다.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. 아무도 없었다. 하지만 소리는 계속됐다. 바로 귀 옆에서. 곧 도착하죠. 그 목소리였다. 분명 그 남자의 목소리였다. 나는 그날 새벽 경찰서로 뛰어갔다. 잠옷 차림 그대로였다. 담당 경찰은 내 얼굴을 보자마자 굳었다. 또 오셨어요? 그 말 한마디에 다리가 풀렸다. 저 말고 또 있습니까? 경찰은 대답 대신 서랍에서 파일 하나를 꺼냈다. 사진이었다. 블랙박스 캡처 화면. 사고난 택시 내부였다. 이게 사고 직전 마지막 화면입니다. 사진을 보는 순간 숨이 막혔다. 뒷좌석에 사람이 두 명 앉아 있었다. 운전석 뒤엔 사망한 승객. 그리고 그 옆에 고개를 숙인 또 다른 사람. 저건 뭡니까? 경찰은 고개를 저었다. 모릅니다. 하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. 그는 파일을 넘겼다. 사고 택시 기사들 사진. 모두 살아남았다. 하지만 몇 달 안에 한 명은 실종, 한 명은 자택에서 사망, 한 명은 정신병원 격리. 마지막 기록에 적힌 문장은 전부 같았다. 아직 택시에 타 있는 것 같다. 경찰이 낮게 말했다. 그 손님은 내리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럼 운전석이 빌 때까지 타 있는 겁니다. 그날 이후 나는 차를 팔았다. 운전대를 다시 잡지 않았다. 그런데도 가끔 새벽 두 시가 되면 오른손이 저절로 움찔거린다. 마치 보이지 않는 핸들을 잡으려는 것처럼. 오늘 새벽 휴대폰에 알림이 하나 더 떴다. 목적지 입력 완료. 이번엔 주소가 달랐다. 출발지. 내 집 앞. 그리고 그 아래 아주 작은 글씨로. 이제 기사님 차례입니다.